안녕하십니까, 코오롱아우토 신승호 주임입니다. 오늘 영상에 담을 차량은 이천이십오 년식 에이쓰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외장 화이트, 실내 블랙 차량 촬영하고 있습니다. 출고 차량이고 이월 출고 차량인데 고객님이 개인 사정으로 삼월에 인도받고 싶다 하셔서 지금 삼월에 인도드리기 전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보시고 진행해주신 고객님은 아니시고요. 저희 송파대로 전시장 방문해주시고 담당자가 제가 배정돼서 열심히 상담드리고 당일에 계약을 하셨던 고객님의 차량이 지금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이십오 년식 에이쓰리는 단순히 연식 변경이 아니라 페이스리프트 차량이기 때문에 디자인과 인상이 많이 변경된 모습입니다. 너무 예쁜 차량이고 큐투가 단종이 됐기 때문에 지금 아우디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장 엔트리 등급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프로모션 및 혜택 이것저것 해서 삼천만 원대 만나볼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아우디 차량입니다. 이십오 년 일월부터 판매를 했었고 이십삼 년도에도 제가 에이쓰리 출고가 판매 비율 중에서 어느 정도 있었던 차량이고요. 이십사 년식도 송파대로 일 호차 출고했었고 이십사 년식부터는 반자율주행이 프리미엄 등급은 들어갔었던, 원래는 일반 크루즈 컨트롤만 됐던 차량입니다. 지금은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가능하고요. 이십오 년식도 이륙 전 시장에서는 뭐 쥐색이나 기타 컬러로 출고가 있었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저희 송파대로 일 지점에서는 또 일 호차 출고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딱히 큰 의미는 없죠. 뭐 일 호차 출고, 이 호차 출고 의미는 없는데 이 고객님한테는 정말 특별한 차량일 거예요. 제가 사 년 정도 지금 수입차 영업을 한 지 사 년 정도 지났는데 사 년 동안 만나 뵀던, 그러니까 출고까지 된 고객 중에서는 가장 최연소 고객님입니다. 공이 년생 고객님. 계약서 작성할 때 제가 그 본인 인증을 하게 되는데 계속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보니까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삼이셨습니다. 첫 차 구매로 알고 있고 아우디는 당연히 처음이시고요. 비엠더블유 타고 있는 친구분이랑 같이 오셨는데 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신경 써서 차량 준비했고요. 지금 비춰드리는 부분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변경된 부분들 디테일하게 봐드리고 있습니다. 엘이디 라이트 형상이랑 그릴 변경된 거 앞전에 보실 수 있었고, 에어 인테이크 부분도 이게 그냥 모양입니다. 실제로 뚫려 있지는 않아요. 이천 씨씨 이백 마력 초반이기 때문에 실제로 기능을 해서 냉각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래도 스포티하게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Welcome ceremony 보여드리는 겸 엘이디 라이트 작동되는 모습, 전면 라이트 보여드리고 있고요. 광량이 굉장히 셉니다. 엔트리급이라고 해서 라이트 종류가 다른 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full 엘이디 라이트에 이천 루멘 정도 되는 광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우디 포링도 기존 쓰리디 모양에서 투디 모양으로 바뀐 신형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자동차 브랜드 로고가 과거에는 좀 입체적인 스타일이 많았는데 이제는 좀 투디로 간단한 형식으로 많이 변하더라고요. 아우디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리미엄 등급 휠은 밋밋하지가 않아요. 방금 보신 것처럼 스포티하게 들어가고, 이것저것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에 파츠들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 라이트도 멋있게 시인성도 좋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에이쓰리라는 차량 로고에 이제 배기량, 그러니까 중력 가속도를 표기하는 사십 티에프에스아이는 빠져 있고요. 레드 배치 제가 부착한 게 아니라 원래 순정 형태로 부착이 돼 있고, 그러니까 후면에서 이렇게 얼핏 봤을 때 에스쓰리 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게 초기 물량 몇 대만 저렇게 돼 있고, 후기 물량은 원래 이십삼, 사년식처럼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부착돼서 올 거예요. 그래서 이 룩 순정 형태로 원하시는 분들은 초기 물량으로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배기구는 이제 친환경 트렌드에 맞게 뚫려 있진 않고 하단에 진짜 배기구 있고, 이게 에스쓰리가 아니지만 이제 리어 디퓨저 형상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르륵 스르륵 방향지시등 dynamic turn signal도 들어가고요. 실내는 되게 아담한데 예쁘게 돼 있습니다. 에이쓰리가. 운전 좋아하시는 분들이 타시면 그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게 골프 지티아이나 뭐 비엠더블유 일삼오 아이 그런 느낌으로 좀 스포티한 고 아담한 스타일의 인테리어고요. D컷 핸들 적용돼 있고 S라인 로고 보실 수 있습니다. 도어 엔트리 포링 로고도 지금 작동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에이쓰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살짝 아쉬울 수는 있어요. 이제 선루프 덮개 수동으로 이렇게 조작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차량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그 엔진이나 미션 기본기에 좀 투자를 했고 저렇게 좀 세세한 부분은 다른 뭐 에이식스 비롯한 위차급에 비해서는 아쉬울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운전 중에 그렇게 중요한 옵션은 아닐 거라 판단이 되고요. 허벅지 조절 받침이 있고 프리미엄 등급은 S라인이 그 외장뿐만 아니라 이렇게 안에도 스포츠 시트, S라인 로고, 블랙 시트 선택하셨는데 블랙 시트 선택하면은 화이트 스티치 들어갑니다. 엔트리 모델이라고 이제 다른 국가가 아니라 독일에서 그대로 수입되고요. 그래서 아마 최저가로 만나볼 수 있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 세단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뒷좌석은 제가 키 백칠십삼인데 앉아봤을 때 지금 시트도 약간 앞으로 쏠려 있는 게 아니라 뒤로 되어 있는 형태인데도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머리 공간도 조금 남아요. 그래서 평균 키 정도 뒷좌석 탑승을 해도 장거리도 크게 문제 없고요. 그러니까 돈을 투자를 아끼지 않았다는 게 이런 부분입니다. 도어 이제 마감 부분 주철로 두껍게 사용해서 차량 강성이 더 뛰어나고요. 일반 대중 브랜드 보시면 저 부분의 형태가 다릅니다. 그냥 얇은 철판을 말아서 이제 원가 절감을 한 게 딱 티가 나고, 에이쓰리는 그래도 아우디 차량이기 때문에 탄탄하게 설계를 했고요. 트렁크는 전동은 안 들어가는데 원터치로 오픈은 가능하고 닫을 때도 손잡이로 손쉽게 닫으실 수 있습니다. 급에 비해서 그렇게 작진 않은 트렁크이고요. 닫을 때도 그냥 손잡이로 힘 많이 안 주셔도 돼요. 여자분들도 쉽게 닫으실 수 있습니다. 뭐 트렁크가 작지만 공간 활용하실 분들은 뒷열이 모두 폴딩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큰 짐이나 그 장기간 여행 가실 때 짐 걱정도 크게 없어요. 일, 이 열 편안하고 재밌게 타시고 이 열은 접어서 공간 더 넣으실 수 있고, 참고하실 부분은 이제 다른 아우디 차량들과 다르게 에이쓰리는 턱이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뒷공간 크게 활용하실 분들은 이 영상으로 확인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차량 한 바퀴 쭉 훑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십오 년식 새롭게 페이스리프트된 에이쓰리 화이트 차량 출고 차량 소개드렸고, 아우디 컴팩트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우디 신승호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